오늘은 서울에 위치한 임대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신축 건물이며 올 삼월에 본격 입주하게 될 예정입니다. 소득, 재산, 지역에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교통 환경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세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편리한 생활, 교통 환경이 좋은 성북 펠릭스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번에 추가 입주자를 모집하는 숭곡초교역 청년 안심주택인데요. 청년 안심주택은 기존의 서울 역세권 청년주택에서 이름이 바뀐 것으로 청년 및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해 공공의 지원을 받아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역세권에서 공급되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이죠. 특히 다른 임대주택들과 차이라고 하면 무주택 기준, 차량 기준, 나이 기준 등 일부 기준만 충족하면 일반 공급 대상자라면 소득, 재산, 지역 조건 없이 지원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 기존 계약자 및 당첨자, 예비 당첨자로 선정되었던 분들은 이번 추가 모집 공고에 신청할 수 없고 신청 사실이 확인될 경우 탈락 처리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주택 위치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하월곡동 팔십팔 다시 이백이십이에 있는 성북 펠릭스 건물입니다. 총 이백구십구 세대가 있으며 이번 공고에서는 일반 공급 육십팔 세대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징으로 역세권, 내부 순환로를 통해 서울 전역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이렇게 주택 바로 앞으로 동북선 숭곡초교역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칠월에 개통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 전까지는 지하철 사 호선과 육 호선을 이용하시면 되며 가장 가까운 미아사거리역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면 시청역까지 이십 분, 강남역까지 사십 분 정도 거리, 그리고 서울대공원까지도 접근이 쉬운 편입니다. 주변 시설 정보는 이렇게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주택 바로 앞으로 현대백화점, 도보 오 분 거리에 대형마트가 있고 멀지 않은 곳에 녹지 조성도 잘 되어 있네요. 주택은 이렇게 대로변 인근에 건설되고 있으며 길 건너 바로 현대백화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보면 건설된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도심대 위치하고 있지만 답답하지 않게 트인 시야가 특징이네요. 입주자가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육아 중인 분들을 위한 맘스카페, 공부나 책을 읽을 분들을 위한 스터디룸, 간단한 공유 주방, 코인 세탁실, 그리고 다양한 활동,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테이블 및 수납장이 배치된 공동 작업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공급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공급 면적은 사십구 형, 오십육 형, 오십팔 형으로 공급되고 있으며 모집 인원은 사십구 형에서 서른두 명, 오십육 형에서 열일곱 명, 오십팔 형에서 열아홉 명을 모집합니다. 공급 면적은 전용 면적은 약 삼십팔 제곱미터지만 발코니 확장 면적이 추가로 제공되면서 전용 면적 대비 더 넓은 면적으로 공급됩니다. 각 면적별로 살펴보면 사십구 형은 이렇게 넓은 침실이 하나만 제공되는 구조입니다. 오십육 형은 침실의 크기는 작아지지만 두 개로 나누어져서 공급됩니다. 오십팔 형은 오십육 형과 동일한 구조지만 위치가 반전되어 있네요. 내부 빌트인 옵션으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쿡탑, 수납장, 붙박이장 등이 기본 제공됩니다. 임대료는 주택 타입별로 면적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보증금 비율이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만 사업주와 협의하면 다른 비율로 변경은 가능해서 임대료 비율을 조절하실 분들은 입주하실 때 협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임대료는 오십육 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팔천백만 원에 월세 팔십오만 원 정도, 관리비는 약 십칠만 원 정도가 부과되고 있습니다. 만약 차량을 이용하실 분들은 추가로 월 정기권료를 내야 하는데요. 모든 입주자가 주차 등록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주차 공간이 협소하여 등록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주차 등록이 가능한 분들은 입주 계층별로 이 정도가 부과될 수 있으며 일반 입주자의 경우 월 십만 원 정도, 입주자 필수 주차 공간 이용자는 이만 원 정도가 부과됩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살펴볼게요. 신청 자격은 무주택자로 만 삼십구 세 이하면서 차량 가액이 삼천칠백팔만 원 이내인 경우에 신청 가능합니다. 미혼인 경우 청년 계층으로, 혼인 기간이 칠 년 이내인 경우 신혼부부 계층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으로 진행되며 동호지정 역시 무작위로 진행되고 임의 변경은 불가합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신청은 삼월 이일까지 펠릭스 이백이십이 닷컴에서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며 홈페이지로 접속하신 후 메뉴를 눌러서 청약 신청을 선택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서류 심사를 위한 당첨자 발표는 삼월 사일 오후 다섯 시에, 서류 제출은 삼월 십일까지 보내셔야 하며 필요 서류를 모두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 서류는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공급신청서, 서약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무주택 확인용으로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 차량 가액 확인을 위한 자동차 등록원부, 자동차 등록증, 그 외 자격 확인을 위한 기타 서류들, 신혼부부라면 혼인관계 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서류 제출이 완료되었다면 계약 및 입주자 사전 점검이 가능하며 계약은 서류 제출이 끝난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일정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공공지원을 받고 민간이 공급하는 청년안심주택을 알아보았는데요. 소득, 재산, 지역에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만큼 세부 내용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약된 정보 외에도 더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에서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의 사항은 홈페이지나 이메일로 문의하실 수도 있고 대표번호 공이 육이삼이 공이칠칠에서 문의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